달걀을 두 개 부어야지. 달걀 참치전하고 맛있는 햄. 뭐야 이거. 아우, 묻었어. 햄을 달걀에 묻혀서 구울 거야. 아, 튀겼다. 아이고, 설탕 너무 많이 뿌렸나? 소금은 좀만 해주자. 참치 자체가 짜기 때문이지. 아우, 뚜껑에 있는 것도. 오메! <laughs> 아, 기름 봐. 쭉 나왔어. 자막 편집할 때 쓰기가 너무 귀찮고 힘들더라고. 뭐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말로 하려고. 자막에 글 쓰는데 소질이 없나 봐. 이게 다 붓고 싶은데 기름이 이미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까 딸 때. <laughs> 너무 힘드니까 나머지는 그냥 나중에 입으로 주워 먹도록 할게요. 맛있어. 이거를 조사해야 돼. 이렇게. 조사, 조사! 짜증나게 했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죽어! <laughs> 예쁜 세라믹 후라이팬이 있는데 이런 둥글둥글한 허접한 이거를 후라이팬이라기보다는 먹을 쓰는 이유는 닦기가 귀찮고 저게 그리고 막 쓰기 편해요. 막 쓰기가 편합니다. 기름은 조금만 쓸 거기 때문에 우리 승아가 협찬해준 오일 스프레이!
동글동글하게 원래는 이게 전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귀찮으니까. 아, 이거 원래 여기다가 햄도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귀찮네. 그냥 다 부어버려야 되겠다. 스크램블 할까? 스크램블? 어, 타는데, 타는데, 타는데? 불이 너무 셌어. 불이 너무 셌어. 오. 옆으로 다 새나와. 이게 동글동글한 팬이어가지고. 옆에서 또 만들어, 또 이렇게. 아, 뜨거, 이씨. 기가 막힌 기술 들어가네. 약한 불이니까 이건 이대로 내버두고. 엄청 약한 불. 아이고, 꺼져버렸어. 다시. 엄청 약한 불. 아, 이거 시끄럽다, 되게. 이거 저기 뭐야, 그거. 이거를 여기 옆에를, 아니, 여기를 치면은 잘 나온다던데? 1도 안 나옴. <laughs> 내가 못 치는 건가? 아. 아! 오오오, 좀 나올라온다. 아! 한참 기다렸어. 사시미. 사시미로. 원래는 얇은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두껍게 썰어봤어. 오늘은 좀 만사 귀찮아. 이 건지자 이제 이거. 달걀. 달걀말이. 아. 울. 건져짐. 예. 아우, 왜 이래 또.
이거 뭐야? <laughs> 이따 먹어야지. 햄은 다 익혀서 아니지. 이거 그냥 생으로 먹기도 하잖아. 굳이 바싹 안 익혀도 된다고 생각해. 올릴까 좀? 배고파 죽겠어. 뚜를 좀 올리고. 아이고. 어이구, 참치들이. <laughs> 참치 속 다 튀어나온. 됐어. 정말 데피기만 했네, 데피기만. 햄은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먹어. 한 끼 대충 때우기. 끝.